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이제 시청 앞에 옛날에 삼성 본관 앞에거든요. 지금 친구분하고 남대문을 거쳐서 그 덕수궁으로 가다 보니까요. 여기 삼성 본관 앞에 뭐 여기 우리 옛 그 조상들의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나오네요. 인생의 희노애락 중에 예, 여기 보면은 그 시골에서 옛날에 보면 상을 당하면은 옛 정통대로 하는데요. 우리가 지금 잊혀진 이 상복이 여기 옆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상복 밑에 우리 영화에서나 보는데 유교 사상에 깃들여져 있는데 여기에 이제 옛 그 장례 문화 풍속 같은 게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 관이 있고요. 저희도 이제 선산이 충남 예산에 있는데요. 선산에 그 이 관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사라지고 있는데 그 지금 서울 한복판 삼성 본관 앞에서 이 부분을 보니까 그 옛날 생각이 나고요. 저희 선산도 있고 그 우리 선산에 있어서 우리 조상들의 그 장례 풍습을 손수히 보고 어렸을 때 이 상복을 봤는데 이 부분이 생각이 나서 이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. 여기 태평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삼성 본관이 되어 있고요. 저 앞으로 국보 일 호인 숭례문이 여기 되어 있고요. 여기 되어 있는데 여기 앞에 지금 뭐 길거리에 뭔지는 모르는데요. 여기 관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우리 전통 희노애락 중에 에 되어 있는데 이 상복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되어 있고 이제 무슨 뭐 음악 소리가 들리고요. 우리 전통 그 장례 풍속에 그 일곱 자루 거꾸로 묶고 하는데 이 그 관이 이렇게 됐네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 희노애락 중에 도심 한복판에 또 이런 부분을 그 제가 서울에 살면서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 영상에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끝나면은 이 지금 덕수궁으로 제가 덕수궁에 그 서울에 올라와서 삼십 년 전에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그 추억을 살리려고 시청 앞 덕수궁으로 지금 이제 옮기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요, 요 앞으로 그 여기서 한번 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 앞에, 여기 앞에 보면은 저기 시청이 보이고요. 시청 앞에 덕수궁이고요. 지금 여기 옆에 이렇게 보이는데 그 여기는 저 삼성 본관이요. 그리고 이제 저 앞으로 남대문이 이제 국보 일 호인 남대문이 보이고요. 그리고 이제 북창동 여기에 그 대한민국의 기가 제일 세다는 저경궁이 있습니다. 그 앞에 저희가 사무실이 있는데요. 오늘 그 부분을 그 거기에서 식사를 하고 일로 옵니다. 저 앞에 남대문이 보이고요. 여기 삼성 본관이 이렇게 보입니다. 오늘 운 좋게 여기 시청 앞 이 대로에서 이렇게 지나다가 이 장례 풍습이 돼 있는데 여기에 이 시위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분이 뭐 경례를 하는데 뭣도 드리고 그러네요. 그래서 이제 그 여기 장례 풍속을 우연하게 운 좋게 이렇게 담고요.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박 교수님, 이거 장례 문화 이거 보니까 감이 어때요?
하하.
옛날 생각나죠?
예, 옛날 생각나고요.
예.
어, 참, 뭐, 새삼, 뭐, 좀 생각이 많이 납니다.
예, 예. 저도 이제 이 장례 문화 할 때 저게 관을 할 때 일곱 번 거꾸로 묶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는 아직 그 아직 화장한 적은 없거든요. 저희 선산대에 있어가지고. 예. 그래서 이 상복이 돼 있어가지고 우연하게 이 삼성의 본관 앞에서 그 여기 영상에 담고 돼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 우리 조상 완전히 이제 사라지고 있는데요. 희노애락 중에 우리 전통 장례 문화의 이 관이 이렇게 보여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상복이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앞에 여기 뭔지는 모르겠어요. 뭐 시위하는 것 같은데요. 여기에 그 여기는 이제 무슨 뭐 상조 뭐 이렇게 부분 돼 있네요. 저 앞에는 남대문이고요. 예, 예, 오작교 티비였습니다.